좀 잘 안 되는 클럽이라고 하시죠? 잘 이게 안 맞는다고 하시죠?
네. 네.
다른 클럽은 괜찮고요.
유틸이랑 이런 거는 탄도도 좋고 잘 맞는데 이거는 왜 안 맞는지. 스윙을, 예, 예.
음, 피팅도 하셨다고.
그런데 왜 안 맞는지 모르겠어.
아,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음, 계속 쳐보실게요.
네.
좀 볼게요. 음. 음. 벙커 제일 자신 없으신 분 누구세요?
아마 절 것 같아요. 제가 그냥 하는 대로 하나요?
네네, 평소에 하시던 대로 쳐보시면.
네네. 제발 나가줘 하면서 그냥 치거든요.
네네네.
저는 클럽도 안 열고요.
네.
이제 공을 뒤로 치면 나간다는 건 경험으로 알아서 요것만 최대한 집중해서 이렇게. 이, 이게 제가 완전 기대하는 백 퍼센트를 다 충족시키는.